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옌청의 봄에는 화사한 꽃들이 만개하여 고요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 시기에 방문하면 자연의 아름다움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어요. 평화롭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여유로운 산책을 즐겨보세요. 옌청에서는 귀여운 팬더를 만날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이 지역의 동물원에서 팬더들의 유쾌한 모습을 관찰하며 사진 촬영도 잊지 마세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더욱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옌청의 도시는 역사적인 건물과 현대적인 구조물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거리마다 펼쳐지는 다양한 건축물들은 과거의 이야기를 전해주며 현대적인 매력도 놓칠 수 없습니다. 이곳을 걷다 보면 새로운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진 지앙 밍쳉 호텔은 옌청의 5성급 호텔로 편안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입니다. 어린이 무료 숙박, 다양한 오락시설로 가족여행에 최적입니다. 쾌적한 숙소에서 풍성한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진 지앙 밍쳉 호텔은 5성급 편안함을 자랑하며 총 248개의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넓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12세까지 무료로 숙박 가능해 가족여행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호텔은 공항에서 약 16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며 도심에서 6km 떨어진 조용한 환경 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스포츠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유로운 휴가를 즐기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 등 최신 시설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며 여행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진 지앙 밍쳉 호텔의 레스토랑에서는 24시간 룸서비스와 함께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아침에 제공되는 뷔페 조식은 풍부한 선택지로 여러분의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게 해줄 것입니다. 맛있는 식사와 더불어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힐튼 옌청은 현대적 디자인과 가족 친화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4성급 호텔입니다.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시설로 비즈니스 및 가족 여행객들의 만족을 높이며 최상의 서비스를 통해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힐튼 옌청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며 고객 여러분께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넓고 아늑한 공간에서 고급 침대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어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객실 내 블랙아웃 커튼과 에어컨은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며 무료 와이파이와 대형 텔레비전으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향수할 수 있습니다. 힐튼 옌청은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특히 매력적인 숙소입니다. 6세에서 17세 사이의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 가능하며 부모님께서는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함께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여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아늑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행 중의 여유를 위해 완벽하게 마련된 편의부대 시설이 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고객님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최신 사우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실 수 있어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힐튼 옌청에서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으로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세계 각국의 맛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으며 아침 뷔페는 다양한 메뉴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24시간 룸서비스로 언제든지 편리하게 객실에서 즐길 수 있는 식사 옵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노보텔 옌청 익스히비션 센터는 출장과 레저 여행객 모두에게 최상의 서비스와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노보텔 옌청 익스히비션 센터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침대와 고급스러운 시설을 갖추고 있어 출장과 여가를 위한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의 숙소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과 스위트를 제공하며 투숙객의 요구에 맞춘 최상의 서비스를 통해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약속합니다. 노보텔은 출장에 필요한 비즈니스 센터, 회의실, 피트니스 센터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업무 준비에 여유를 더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식사 옵션을 제공하는 레스토랑과 바는 현지 요리부터 세계 각국의 요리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 식사 시간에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노보텔 옌청 익스히비션 센터는 분위기 좋은 야외 공간과 다양한 여가 활동을 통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고 고객의 필요에 맞춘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더욱 기억에 남는 여행을 만들어드립니다.